안녕하세요, 은크루즈입니다. 1주차 정산을 못해서 오늘은 2주차까지 한꺼번에 정산을 하려고 합니다. 그동안 오지 못한 이유가 있었어요. 일단 저희 아이가 방학을 했고요. 저도 지난 월요일부터 다음 주 금요일까지 2주 동안 제 사수가 지금 해외 출장에 가 있는 상황이어가지고 제가 그 자리를 대신해야 돼서 저녁 7시까지 연장 근무를 하게 되었어요. 아주 하루가 바쁘게 틈없이 그렇게 돌아가고 있어요. <laughs> 지금은 아이가 1시간 동안 줄넘기 학원에 가는 시간이거든요. 그래서 그 시간에 얼른 준비해서 촬영을 해보겠습니다. 1월 1일부터 8일까지 1주차, 9일부터 16일까지 2주차 해서 오늘 2주차 한꺼번에 정산을 하도록 할게요. 지금 무지출 도장이 많이 찍혀 있죠. 10개 찍혀 있는데 12월부터 이렇게 8일씩 예산을 짜서 4주 동안 생활을 하잖아요. 이렇게 생활을 해보니까 많이 불편함을 느끼고 있어요, 지금. 예전에 6일씩 예산을 짰을 때는 사실 식비 측면에서는 달라지는 건 없거든요. 하루 10,000원 식비해서 6일이니까 6만원에서 7만원 정도 항상 사용을 했었고, 이번에도 8일이니까 8일에 8만원 식비를 이렇게 사용을 하고 있는데 그 강도가 다른 것 같아요. 6일 예산 같은 경우는 이제 장을 보고 며칠 먹고 집에 있는 재료랑 같이 해서 하고 나면 하루 이틀 정도 냉파하고 나면 다시 예산을 짤 수 있는 그 시간이 오니까 식비 하루 10,000원이 크게 어렵다는 생각이 안 들었었거든요. 그런데 8일로 잡다 보니까 힘들더라고요. <laughs> 왜냐면 8만 원으로 약간 늘어나는 느낌이 들면서 장을 만약에 5만 원을 보게 되고 나머지 식비 3만 원에 대한 거는 간식 비용으로도 쓰게 되고 현미유 구입하기도 하고 원두를 구입하기도 하고, 그래서 체감상 좀 타이트하다, 좀 버겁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제 1월까지만 이렇게 8일 예산으로 진행하고 2월부터는 다시 6일 예산으로 돌아갈까 합니다. <laughs> 그래서 무지출을 사실 하려고 했던 건 아니고 돈을 쓰다 보니까 돈이 없어서 못 쓴 상황이 돼버리더라고요. <laughs> 식비 예산 다 쓰고 나면 바로 지갑문을 닫습니다. <laughs> 그래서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 일단 1주차에도 보시면 1일부터 8일까지가 1주차잖아요. 그러면 1, 2, 3, 4일 날 열심히 소비를 했어요. 그리고 나머지는 닫았죠. <laughs> 그리고 9일, 10일 또 2주차 시작됐을 때도 돈 쓰고, 그 뒤로 다 닫았습니다. 주요한 것만 한번 보실게요. 저희가 12월 31일 날 송구영신 예배라고 이제 해에 넘어가기 전에 예배를 드리는 게 있어요. 교회에서 우연한 기회로 알게 됐던 저희 아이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 가족이 같이 저희 교회에 다니고 있어요. 그래서 그 아이 부모님께서 이제 식사하고 저녁 식사 같이 하고 예배 같이 드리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해 주셔가지고 그때 감사하게도 맛있는 식사, 귀한 식사 대접받고 나서 이제 예배를 드리게 되었어요. 저희 아이는 남자아이고 그 친구는 여자아이예요. 그래서 제가 여자아이에 대한 경험이 없다 보니까 어떤 선물을 준비해야 될지 모르겠는 거예요. 그래서 엄청 고민하다가 그 샵에 갔는데 못 고르겠더라고요. 아이들이 어떤 걸 좋아하는지도 모르고 결국에는 사장님의 도움을 받아서 그 중에서 또 저희 아이가 선물해주고 싶다는 걸 또 골라서 그렇게 선물해줬어요. 그래서 헤어밴드 하나랑 키링, 귀여운 키링 이렇게 해가지고 선물을 주었어요. 그래서 그 비용 나갔던 거고, 또 그거 주면서 먹을 거 또 마이쮸 이런 거 주고 싶다 그래가지고 또 가서 한 통씩 사가지고 사이좋게 또 한 통씩 나누고 <laughs> 그렇게 했었습니다. 그리고 1월 1일 날 그때 지난주 영상에서 잠깐 보여드렸던 저희 가족들 모여서 꿈 이야기하고 작년도 이야기 마무리도 하고 계획도 세우고 했었던 그 시간 가지려고 던킨도넛에 들려서 도넛 사왔던 거 그 비용이었어요. 지금 8,900원 지출이 됐는데 여기에서 6,000원인가 6,500원인가 그거는 캐시백도 될 예정이에요. 저희 카드 혜택이 있어가지고. 네. 그리고 2일 날은 현미유를 구입을 했어요. 저희가 늘 먹는 건 한살림에서 사 먹고 있는데 이제 언젠가부터 수급이 어려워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알아보고 그 제조원을 찾아서 구매를 하고 있는데 라온 현미유라는 곳이에요. 그래서 거기서 이제 배송비 아끼려고 이번에는 조금 많이 구매를 했어요. 24,600원. 저희 매주 금요일은 가족끼리 아이스크림 하나씩 그 아이스크림 샵 있죠? 무인샵. 거기 가서 골라 먹는 그 재미가 있어가지고 늘 먹고 있어요. 매주. 그래서 3,700원 지출이 있었어요. 그리고 지금 보시면 아직 1일이 시작되고 장을 한 번도 안 봤죠? <laughs> 근데 지금 간식 비용이 5,000원, 9,000원, 그리고 현미유 25,000원, 아이스크림 3,000원, 4,000원 이미 식비 비용에서 많이 소진이 된 거예요. 그래서 4일날 마트를 가서 34,000원 이 정도밖에 장을 보지 못했어요. 그리고 나머지 날짜가 참 많이 힘들었어요. <laughs> 집에 물론 먹을 거 있긴 했지만 그래도 늘 냉장고를 이렇게 쌓아두고 살진 않다 보니까 비우는 편이에요. 항상 매주 많이 비우고 또 채워서 또 비우고 먹고 이런 식으로 살고 있다 보니까 힘들더라고요. 그리고 3일날은 또 아이가 감기 기운이 살짝 있는 것 같아서 또 다녀왔어요. 상비약도 구매를 하느라고 좀 지출이 있었습니다. 약국에서 12,500원. 그래서 1주차는 무난하게 잘 보냈고 8일날 33,000원 아이 영양제 구매를 하나 했어요. 이거는 참 사주고 싶지 않았던 영양제예요. 사실 약국에서 파는 거긴 했는데 좀 젤리 형식으로 된 거고 영양제라고 보는 것보다 약간 불량식품 같은 <laughs> 그런 느낌이긴 했는데 아이가 너무 원해서 두 달치 분량이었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그거를 사주었는데 이거 다 먹으면 이제 사주지 않겠다 이렇게 얘기는 했어요. <laughs> 그리고 9일부터 2주차가 시작됐고 이제 너무너무 참아왔기 때문에 바로 마트에 갔습니다. <laughs> 마트에서 55,000원 장을 받고 또 이때부터는 저희 신랑이 많이 많이 아팠어요. 고열이 시작되고 오한이 오고 한 3일 지나고서는 괜찮아졌어요. 10일날 원두 또 다시 10kg가 아니라 1kg인데? <laughs> 잘못 적었어요. 원두 1kg 사서 17,400원 지출이 있었고 아이스크림 또 구매한 비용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제 17일이어서 오늘부터 또 3주차가 시작이 되는데 먹을 게 너무 없어서 어제 밤에 온라인으로 컬리 마침 쿠폰이 들어와서 컬리랑 미트 프로젝트 고기 잔뜩 구매를 했습니다. <laughs> 그래서 오늘 배송 받아서 또 풍족하게 일주일 보낼 수 있을 것 같아요. 역시 고기가 없으니까 좀 버티기 힘들더라고요. 나머지 두 주는 좀 간식 비용을 줄이고 좀 똘똘하게 식자재를 잘 구매를 해서 건강하게 좀 지내보도록 할게요. 잔액 볼게요. 잔액 꺼내줄게요. 두 주차 거를 같이 넣어놨어요. 그래서 식비에서는 9,110원. 생활용품비는 쓰지 않았네요. 4만원. 건강 항목은 23,000원. 자동차는 5만원. 기타는 29,000원. 이렇게 하면 1주차, 2주차 합산해서 남은 잔액이 15만 1,110원입니다. 동전은 빼주고 그러면 15만 1,000원 저축해 줄게요. 일단 자동차에 5,000원 남아있고 4만원 넣어줄게요. 지금 벌써 11시 40분인데 10분 있으면 아이가 올 시간이거든요. 빨리 해야겠다. <laughs> 꼭 건강 항목 여기는 지금 67,000원 들어있어요. 그러면 여기는 23,000원.
제가 이거 다이소에서 사왔거든요. 이 개인정보 지우개. 이게 진짜 좋더라고요. 잘 지워져요, 이게. 그리고 향기도 되게 이상한 향기가 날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라벤더 향이어가지고 괜찮아요. <laughs> 이렇게 딱 깔끔하게 잘 지워져요. 그래서 지금 10개 됐으니까 1,000원짜리 10,000원으로 이렇게 표시해줄게요. 누적 금액은 90,000원. 계산기 쳤을까요? <laughs> 두드렸는지 기억이 안 나요. 친 것 같아요. 그리고 88,000원은 비상금? 비상금에 지금 10만원이 있으니까 패스하고, 그 다음에 잠시 웨딩 북지로 돌아와서 여기에 넣어줄게요. 제일 큰 거 30,000원, 그리고 20,000원. 또 30,000원 있네. 38,000원. 그러면 끝자리가 잘 안 맞네. 그러면 여기 28,000원, 그리고 10,000원. 이렇게. 이게 1,000원짜리가 너무 많다. 38,000원. 이건 나중에 10,000원짜리로 좀 바꿔놔야 될 것 같아요. 너무 두꺼워져서. 여기는 채워주고. 그래서 남은 생활비 잔액은 다 저축이 되었고, 그 다음에 이제 롱텀으로 넘어갈게요. 롱텀은 제가 부수입으로만 채우고 있어요. 이거 다 모아서 내년도에 예비비로 사용할 거고요. 이거는 부수입, 그리고 이건 예산. 부수입이 1주차, 2주차에 해서 좀 많이 있었어요. 얼마냐면 세어볼게요. 8,000원, 18,000원, 68,000원, 168,000원.
16만 8천 원. 일단은 당근 거래가 5건이 있었고 <laughs> 열심히 했어요. 이번에 당근 오랜만에. 그리고 지난달에 아이 책 샀을 때 저희 지역에서 혜택으로 문화소비 혜택 캐시백이 있어요. 그래서 그거 5만 1,000원 들어왔던 거, 그리고 카드 캐시백 받은 거, 그리고 기프티콘 판매 한 건 있어서 그렇게 해서 16만 8천 원 저축해줄게요. 일단 오늘 이거 다 채울 수 있을 것 같아요. 남아있는 금액을 계산을 해볼게요. 11만 6천 원 넣어주면 돼요. 그러면은 오늘은 빨강색으로 네, 비어있는 거 다 칠해주었고 5만 2천 원 남기고 11만 6천 원. 지금 이거 촬영한다고 집에 있던 신랑도 쫓아냈는데 <laughs> 지금 그들이 몰려올 것 같아요. 시끄러워도 양해 부탁드립니다. <laughs> 52,000원 남았고, 그 다음에 여기 이거 시작할게요. 이제 요거는 끝났으니까 요거는 이제 폭발을 나중에 제가 쇼츠로 하든 다음 영상에서 하든 그렇게 할게요. 그러면 여기다가 52,000원. 이거는 저희 무르님 소액저축 보드예요. 다 모으면 50만 원이 되고요. 이것도 얼른 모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52,000원 다 넣어줄게요. 표시는 나중에 제가 영상 끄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예산을 짜줄 건데요. 원래 1주차 때 정산을 하고 나서 2주차 예산을 세우면서 선저축을 해줬었어야 돼요. 25,000원. 그리고 이번 주에 또 선저축 25,000원 해서 50,000원을 선저축을 해주고 175,000원으로 예산을 짜주겠습니다. 1월은 끝났고 2월이 35,000원. 그러면 2월도 다 끝이 났고 나머지는 3월에 또 넣어줄게요. 3월은 15,000원.
역시 선저축은 시작하면 금방 하기는 하는 것 같아요. 1년 저축하기가 참 좋다는 생각이 듭니다. 됐고, 그 다음에 이제 예산 세워주도록 할게요. 수다 떨고 싶었는데 오랜만에 와서 <laughs> 지금 저희 집 남자들이 오고 있어서 일단 식비는 6만원, 아, 8만원이죠. 식비는 8만원. 생활용품비 2만원, 건강 25,000원, 자동차 25,000원, 기타도 25,000원. 이렇게 해서 175,000원 예산을 다 짜주었습니다. 그동안 1주차, 2주차에 소비를 잘 못해서 남은 2주 동안은 먹고 싶은 것도 마음껏 먹고 필요한 것도 사고 그렇게 보내볼 생각이에요. 아, 그리고 우리 무르님 신상이 나왔더라고요. 뉴 컬러가 나왔는데 너무 제 스타일인 거예요. 그래서 원래 올해 진짜 더 이상의 현생템은 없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는데 그거를 사야 할 것 같아요. <laughs> 선호하시는 컬러 투표 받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걸로 제작하신다고 하니까 그동안 저한테 이거 종종 문의 주셨던 분들 가서 보시고 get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laughs> 다행히 아직 집에 오진 않아서 왔다. 저 이제 가보도록 할게요. 다음 주에 만나요.